음, 좋네. 요게 좀 참치회가 십오만 구천 동. 어, 이게 지금 참치회란 말이야? 음. 쌈은 조금 나오긴 하고. 십오만 구천 동에 어, 겨자 소스, 생겨자도 있고, 와사비에다가, 오호호. 여기가 뚜이호아, 뚜이호아에 있는 곳인데, 비어 가든인데, 아직은 초저녁이라 손님 별로 없구나. 와, 근데 이런 중소도시에서 이렇게, 어, 참치, 여기에서 참치가 나오는가 보다. 바닷가에서. 아무튼, 맥주에다가, <laughs> 자, 참치 한 점. 음. 아, 뭐 야시장 같은 건가? 뚜이호아 야시장. 아유, 우리 꼬맹이도 쇼핑을 나왔구나. 아, 뭐 신발 이런 거고. 어. 음. 전부 다 신발만 파네, 여기는. 어차피 옷 좀 파는 것 같고. 액세서리, 화장품. 참 중소도시라 소박하다, 소박해. <laughs> 액세서리 전부 다 중국에서 넘어왔겠지 뭐. 어. 양말도 파는구나. 어. 음, 아디다스. 또 나이키 아디다스야. 나이키 아디다스. 뚜이호아에 그래도 꿈마트도 있고 사람 사는 거 다 있는데, 아, 그런데 생각보다 물가가 확실히 좀 싸긴 싸구나. 세상에 만동에다가 오천 동짜리도 있으니까, 야, 물가가 싸긴 싸. 여기에서 한 달에 한 백만 원 가지면은 정말 널널하게 살겠는데. <laughs> 정말 도시 자체가 작으니까 아담하고. 글쎄, 근데 여기에 살면 재미는 없겠는데? 너무 도시가 작고 할 일도 없고, 가장 중요한 거 갈 곳이 없다는 거. 바닷가 외에는.
그냥 물가 싸고 그냥 중소도시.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군 단위, 면 단위 뭐 그런 정도. 아, 참 그렇구나. 여기가. 여기가 요새 근데 시내 중심가 쪽인데 뭐 이 정도야. 어, 중심가인데. 아하. 여기가 뚜이호아에 있는 빈컴 프라자. 빈컴 센터는 아니고, 아, 저기에 보면 아펙, 아펙이라고 돼 있는 거. 아펙인가? 에이펙? 아이펙? 어, 저기가 내가 묵고 있는 호텔이고, 아, 뭐 롤러장이 있구나. 어, 롤러스케이트 타고 있고. 규모가 센터가 조금 더 크고 프라자가 좀 더 작은데, 역시 도시 규모가 있다 보니까 센터가 아니라 프라자, 빈컴 프라자입니다. 빈컴 프라자. 정말 소박한 도시답다. 빈컴 하이랜드. 오, 여기가 바로 빈컴 프라자, 뚜이호아 빈컴 프라자. 아, 자, 저녁도 먹었겠다. 호텔로 가자. 호텔로. 안녕하세요. 뭐 이게 한국 식당인가? 와, 여기에 무슨 한국 식당도 파나? 한국 음식을 파는가 봐. 해산물도 있네. 와.
We have a noodle.
Noodle?
Yes.
I, I find on the Korean food. <laughs> Okay, thank you. Okay. 오. 이발소인데 이발비도 싸다. 팔만 동에다가 콤보 해가지고 오만 동. 어, 마사지까지. 어이구야. 싸다. 이게 에이펙몰. 아, 문 닫았구나. <laughs> 커피숍. 그리고 바로 이 앞에가 바로 바닷가고 해변가고. 뭐 해변가가 저녁에 가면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해변가. 이게 지금 내가 묵고 있는 숙소. 예. 자, 이렇게 오늘 또 하루가 끝나고 숙소로 갑니다. 잠자러 가야지. 잠자러. 음.